학교라. 우리하곤 인연이 없는 세계인 줄 알았는데.
퓨터 잘하시나 봐요.
조금. 하지만 자랑할 정도의 실력도 아니고 너무 범생이 같지 않아? 그렇기는 하지. 뭔데? 무슨 문제든 다 해결해 줄게. 연애?
네, 연애요.
아, 학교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요?
네, 후문에 수상한 자가 나타났다고요.
네, 금방 갑니다.
지금 갑니다.
아, 잠깐만요, 형!
네 마음은 알겠는데!
내가
뭐, 인기 많은 남자는 어떤지 찾아볼게.
기대하고 있을게요, 형.
그럼 이런 건 어때? 인기 만점 최고의 데이트 코스. 해질 무렵 디스코장에서 반짝이는 조명 아래 로맨틱한 밤을. 저희들이 감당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서. 얘들은 왜 입만 열면 잡아먹지 못해서 안달이냐? 이건 전화가 아니거든.
그냥
넌 그 말 절대 쓰지 마라. 꼭 살인예고 같으니까. 나하고 M21은 신우한테 맞춰서 플레이. 타키오 넌 골대 아래서 방어하는 척만 하면 돼. 오케이?
그래, 알고 있어.
너흰 무리하지 말고 적당히 설렁설렁해. 뭐야 이 위압감은.
다들 장난 아니다.
진짜 뭐 하는 건지. 너 가라, 신우야!
어떻게 좀 해봐요.
내가 저 녀석들하고 상대가 될 것 같아? 우리가 이러는 목적이 뭐였는지 잊었어?